6절까지 말씀을 찾으셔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찾으신 줄 알고 1절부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아멘. 반갑습니다. 오늘 또 함께 모여서 또 예배 드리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8월부터는 사사기 성경을 큐티하고 또 설교를 하고 있는데요. 사사기는 아시는 것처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정착해서 어떻게 살아갔는가 하는 그 당시의 생활상을 보여주고 또 기록해 놓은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사기는 우리가 영적으로 가나안 땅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세상이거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구약시대로 말하면 출애굽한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 곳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생활하는 것을 같이 이제 의미로 볼 수 있는 그런 곳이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생활상을 보면서 지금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어떤 신앙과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을 통해서 이 시대의 우리들에게 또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우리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2절과 4절에 이제 보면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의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셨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고 다 내쫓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렇게 명령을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신 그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과 불순종의 모습을 보임으로 인해서 가나안 사람들을 내쫓지 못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보다는 무엇을 그들이 더 크고 힘 있는 것으로 보았냐면 가나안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신무기, 또 가나안 사람들의 어떠한 장대함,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보다 더 우선순위에 두는 이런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사람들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해서 그들을 다 내쫓지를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 가나안 사람들을 다 내쫓으려고 하니까 아깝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을 잡아서 종으로 부리고 노예로 부리려고 내쫓지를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백성들을 내쫓지를 않았던 거거든요. 하나는 뭐랬습니까? 그들이 두려워서, 힘센 가나안 족속들은 두려워가지고 내쫓지를 못했고, 반면에 힘이 약한 가나안 족속들은 종으로 부리려고 내쫓지를 않았다라는 거죠. 결국 이런 모습들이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과 불순종의 모습을 보인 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나안 족속들이 가나안 땅에서 다 쫓겨가지 않고 남게 된 이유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우리가 보면요, 우리들에게 좋지 않은 어떤 것들이 생길 때에 그 원인은 항상 하나님에게 있는 게 아니고 사람한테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만 봐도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셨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일부러 하나님이 처음부터 남겨두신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방금 제가 설명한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백성들을 다 내쫓으라고 명령을 하셨어요. 그런데 왜 다 내쫓지를 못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과 불순종 때문에 내쫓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래, 그러면 그대로 남겨두자, 남겨두겠다 하는 말씀을 지금 하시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쫓지 못하고 내쫓지 않았던 이방 민족들을 내쫓지 않고 그냥 남겨두셨을까요? 오늘 그 이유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두 가지로 설명을 해주고 계시거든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신 목적이 뭐냐면 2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시면요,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이렇게 돼 있죠. 왜 남겨두셨댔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겪어보지 못한 사람들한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고 남겨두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방민족들이 주변에 있으면은 계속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전쟁을 모르는 이스라엘 자손들한테 그걸 알게 하려고 남겨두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럼 여기에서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가르쳐 알게 하시려는 그것이라는 것이 뭘 의미할까요? 하나님이 그냥 전쟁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니까 전쟁을 겪으면서 전쟁의 무서움을 한번 알아봐라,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죠. 또 전쟁의 어떤 기술을 다음 세대한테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방민족들을 남겨두신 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민족들을 통해서 전쟁을 하고 싸우는 것을 통해 알려주시려고 하는 그것이라는 게 뭐냐? 그것은 뭐냐 하면 앞선 자기들의 조상들이 제대로 훈련도 받지 않고 무기도 없는 상태에서 전쟁에서 또 싸움에서 그들이 이겨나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출애굽 1세대, 출애굽 2세대는 뭔가 자기들이 싸움을 잘하고 무기가 좋아가지고 싸움에서 이긴 게 아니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그 전쟁과 싸움에서 이겼단 말이죠. 하나님이 출애굽 3세대 그 다음의 세대들한테 알게 하시려는 그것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인하여서 싸움에서 승리하고 이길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을 그들이 알도록 하기 위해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목동이었던 청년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청년 다윗이 블레셋의 거인 장수인 골리앗하고 1대1 대결을 할 때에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에 보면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무엘상 17장 47절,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이 한 고백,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무기를 가지고 싸우는 싸움이 아니다라는 것, 믿음으로 싸우는 싸움이라는 것, 이것을 알게 하겠다, 이렇게 다윗이 선포하잖아요. 왜 그랬습니까? 그때 사울왕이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는 블레셋 군대의 그 위용과 골리앗 장군의 그 위세에 기가 눌려가지고 아무도 그 앞에 나가지를 못했단 말이에요. 그때 청년 다윗이 나아가면서 한 이야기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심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세대가 알기를 원하셨던 것이 바로 이 다윗이 고백한 이 내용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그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훈련시키기 위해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신 목적이 뭐냐면 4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4절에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조상들한테 명령하셔서 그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그 명령을 지키라고 하셨던 말씀이 있는데 그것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이방 민족들이 옆에 있음을 통하여서 시험하고 확인하려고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시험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몰라가지고 알려고 하는 시험이 아닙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고 그들에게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서 하시는 시험이지, 하나님께서 몰라가지고 어떻게 할 건가 몰라서 확인하려고 하는 시험이 아닙니다. 어쨌든 지금 하나님께서 이방민족들을 남겨두신 두 번째 목적이 뭐라고 했습니까? 모세를 통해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을 순종하는지 알려고 하셨다. 이 말은 그 명령을 순종하는 자로 세우시려고 그들을 훈련시키려고 이방민족들을 남겨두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게 뭐였습니까? 넓은 의미로 보면 성막에서 제사를 드리는 거고 율법을 지켜 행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문맥상 보면요, 5절 6절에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면 두 가지로 이제 대표적으로 말할 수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지 알고자 했다라는 그 명령이 뭐냐 하면, 첫 번째 명령은 가나안 사람들과 결혼하지 말라는 거고요. 두 번째 명령은 가나안 사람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예요. 왜 이 두 가지로 대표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냐면, 그 뒤에 나오는 5절 6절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자기 딸들을 가나안 딸들을 맞아서 아내로 삼고 자기 딸들을 가나안 사람들의 아들들한테 주고 또 그들이 섬겼던 신들을 섬겼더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것이 많이 있지만 오늘 문맥상 대표적으로 두 가지, 이것을 그들이 어기고 있고 순종하지 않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하나님의 명령을 그들이 지키고 그들이 따르도록 훈련시키기 위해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셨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7장 3절에서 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말씀을 명령하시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신명기 7장 3절에서 4절에 보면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이렇게 미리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명령을 하셨거든요. 그죠? 근데 이스라엘 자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6절에, 오늘 본문 6절에 보시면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명령하셨던 그 말씀을 그 후의 세대들이 순종하지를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심을 통하여서 이 말씀, 이 명령에 또 이와 유사한 명령들에 순종하는 자들로 그들을 세우시기 위하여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신 것이다 라는 거죠. 물론 여러분, 이스라엘 대부분의 사람들이 6절 말씀처럼 그렇게 행합니다. 그러나 어느 시대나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이 있죠. 그들은 이러한 이방 민족들을 통해서 그들은 훈련을 받는 거예요. 돌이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법을 배우고 또 가나안 사람들과 통혼하지 않고 그들이 믿는 신들을 섬기지 않는 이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일을 그들에게 행하고 계신 거거든요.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서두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그리스도인에게는 영적인 가나안 땅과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설령 우리의 잘못은 아니더라도 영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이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이 있습니다. 영적인 의미에서. 그것은 어떤 특정한 민족이나 또 나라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유혹하거나 고통을 주는 많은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교인한테는 하나님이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이 영적으로 볼 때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일 수도 있고요. 또 자기가 태어날 때부터의 어떤 처지나 환경일 수도 있고요. 살아가면서 자기가 겪는 어떤 사건이나 일일 수 있습니다. 아무튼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요소들이 하나님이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그것은 우리가 직접적으로 잘못을 했든 잘못을 안 했든 하나님이 남겨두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가운데 있고 교회도 이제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만, 여러분, 코로나라는 것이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사람을 힘들게 하는 모든 원인은 사람에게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뭐 갑자기 코로나 뭐 바이러스 퍼뜨려 갖고 사람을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그런 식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죄, 사람들의 악함으로 인하여서 그것이 원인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는 요인들이 발생하거든요. 그것을 하나님은 이용하시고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성도들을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로 훈련시키는 겁니다. 세워나가는 거예요. 동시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 경고를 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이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들 개개인에게도 하나님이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이 다 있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우리의 주변에 있게 하신 목적입니다. 내가 뭔가 잘못해서 이런 부분들이 있든, 아니면 나는 잘못이 안 했는데 세상이 악해서 거기에 내가 같이 힘들게 고통을 당하는 일이든, 어쨌든 우리 주변에 그런 것들이 있게 되는 이유, 또 하나님이 그것을 있게 하시는 목적, 그게 뭐냐 하는 거죠. 그게 뭐라 했습니까? 두 가지라 했잖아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법을 터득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로 세워가시기 위하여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 주변에 하나님이 남겨두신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에게 있어서 우리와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이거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중요한 건 뭡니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한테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가나안 땅에 살았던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고 세상에 동화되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을 버린다는 말은 엄밀히 이야기하면은 하나님의 약속을 버리는 것이고 그리스도를 배척하는 겁니다. 맞잖아요. 하나님을 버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그들이 버리는 겁니다. 그 약속의 핵심이 뭡니까? 메시아 언약이잖아요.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하시겠다라는 약속이잖아요. 그 약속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 백성 되지 못해요.
이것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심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자들로 세우시려고 하는 거죠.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 개개인에게도 다 내게 고통을 주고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런 하나님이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과 같은 존재들이 있어요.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걸 보고 왜 나만, 왜 우리만 이런 힘든 일이 생기느냐 이렇게 한탄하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그러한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방법을 훈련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훈련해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방민족들을 남겨두신 목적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이런 경험을 했는데요. 고린도후서 1장 8절에서 9절에 보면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8절에서 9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사도 바울이 누굽니까, 여러분? 이방인의 사도잖아요. 복음이 전 세계에 퍼지도록 하는 일에 정말 가장 요긴하게 사용되었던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통해서 얼마나 많이 나타났습니까? 그런데도 그가 당한 일은 뭐였습니까? 엄청난 환난을 당해가지고 너무 힘에 부쳐서 이제는 진짜 살지 못하겠다, 살 소망도 다 끊어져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그가 몇 번이나 이런 상황에 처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유가 어디 있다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을 그런 상황 속에 놓아두시는 목적이 어디 있다고 합니까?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이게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겁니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지 못하면 앞에서 딱 끊어지겠죠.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래서 내가 어떻게 살까? 왜 하나님은 나한테 사명을 맡겨놓고 이런 죽을 지경까지 당하는 일을 내게 허락하시나? 못하겠다. 못 살겠다. 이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크고 작은 서로 차이가 있지만 이런 비슷한 상황과 경험들을 우리는 다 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시각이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면 자기 인생을 탓하고 원망하고 환경을 탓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불만과 분노를 가지고 살아가는 이런 삶으로 그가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딱 볼 때에 그 뒤에 신앙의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뭐죠 그게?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자기 몸뚱이 의지하지 마라. 자기 가진 능력 의지하지 마라. 예? 자기가 있는 환경 의지하지 말고 자기 소유한 거 의지하지 마라. 의지하지 마라. 그것보다 하나님만 의지해라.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 거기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열고 그렇게 순종하며 살아라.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훈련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참 겪으면은 너무나 힘든 그런 일들을 겪는 성도들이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든 공동체적으로든 우리가 겪어도 참 힘들겠다라고 하는 일들을 겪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의 그 마지막 끝자락의 모습이 뭡니까? 다 이런 모습이거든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처음에는 자기가 당한 일로 인하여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분노하고 사람들을 저주하는 이런 마음들이 막 움직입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그 믿음의 눈이 딱 생겼을 때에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의지함을 통하여서 마음의 평안함과 또 소망을 가지게 되는 일이 그 사람한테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은 바로 이런 목적으로 이방 민족들을 우리 주변에 남겨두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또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로 인하여서 너무 슬퍼하거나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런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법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런 모든 것에서 자유롭게 하시고 또 승리하게 하시고 또 건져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함을 통해서 이후에도 하나님이 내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어떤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나를 반드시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한테 영적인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이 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러한 요인들로 인해서 불신앙과 불순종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참 신앙과 참 순종의 모습으로 날마다 자라.